다니다가 할렐루야. 네, 오늘 유스 어, 친구들이 같이 어, 기도에 함께 오니까요. 옛날 제 모습이 떠오릅니다. 어, 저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교회를 처음 나갔거든요. 우리 집에서 아무도 안 믿는데 저 혼자 나갔어요. 우연한 기회에 동네 형을 따라 나갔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교회를 다니다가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 그런 형편과 상황들을 허락하셔서 나를 은혜로 이끌어 주셨음을 알게 됐어요. 아, 그, 그로부터 조금 후에 이 찬양이 나왔어요. 부흥 찬양이요. 부흥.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처음에는 저도 못 모르고 <laughs> 교회를 다녔어요. 놀러 다녔고 또 그 형들 누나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 관심 받는 것도 너무 좋고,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되니까요. 어, 제가 저의 가정을 돌아보게 됐어요. 우리의 가정을 보니까 여기 나오는 대로 황무하더라고요. 황무해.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어, 때로는 정말 싫은 상황 가운데 들어갈 때는 꼭 우리 집이 지옥이 이럴까? 이런 생각도 들었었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내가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서 내가 아주 어리지만 나를 대표로 먼저 불러주셨구나. 우리 가정 살리려고. 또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나를 먼저 불러주셨구나. 내 인생을 놓고 기도하라고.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신앙생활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똑같이 기도할 수 있고 우리의 사정, 가정의 사정, 부모의 사정, 또 옆에 같이 앉아있는 친구들의 사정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아, 오늘 말씀에 보면요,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사무엘은 사사 중 한 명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살다가 자꾸 하나님 명령을 떠나서 죄 가운데 빠집니다. 인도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보내십니다. 아, 그들은 마치 선지자 역할도 하고 예언자 역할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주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하나님께 원하는 것을 아, 중간에서 하나님께 대신 아뢰 주기도 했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이끌어주는 역할을 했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또 그 response 하나님께 아뢰고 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다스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 거였어요. 중간 역할만 했을 뿐이죠.
이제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 늙었다고 나왔어요. 성경학자들에 의하면요, 그때 사무엘의 나이가 나이 육십이 넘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이가 많지도 않아요. 그런데 벌써 나이 많이, 나이가 많아 늙어서 제대로 사사 역할을 하지 못했다라고 나와요. 그 얘기는 나이가 많아 병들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처음 사사로 부름받은 사무엘의 첫 마음이 무언가 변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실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언자의 역할, 선지자의 역할, 하나님의 종의 역할, 말씀 전달자의 역할을 잘 하지 못했죠. 그 후에 이제 사무엘이 나이 많아가 늙었어요. 그랬더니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의 두 아들 이름을 보니까요, 첫째 아들 장자 이름이 요엘이고 차자 둘째 아들의 이름이 아비야래요. 이 두 사람을 어, 그 다음 사사로 세운 거예요. 근데 이상해요. 어, 오늘 말씀에 보면요, 어, 하나님께서 이 그 아들들 둘을 사무엘을 대신해서 사사로 세워라, 세웠다, 또 백성이 구했다 이런 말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이 나이 많아가지고 잘 안 되니까요, 백성들이 알아서 사사가 그 뒤를 이어서 사사 역할을 할 사람을 물색한 겁니다. 그런데 누가 봐도 그래도 아버지 사무엘이 오랫동안 사사 역할을 한 것을 지켜보면서 많이 배웠을 것이고 또 그 어떻게 하는 건지 어, 옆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아마도 그 아들들이 그 일들을 잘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요즘 같으면 세습이라고 그러죠. 세습. 요즘에는 그, 그런 역할을 하면 세습한다고 잘못됐다 그러는데요. 이 당시에는요, 이 겉으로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백성들이 이 겉보기에 잘 할 것 같은 어, 어, 이 아들들을 그 뒤를 이어서 일을 하게 했어요. 백성들은요, 이 사사의 역할을 어떻게 감당하는 거라고 생각했냐면 잘 보고 잘 배워서 따라하면 되는 건 줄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아버지를 보고 저렇게 오랫동안 봐왔으니까 당연히 아들들이 잘할 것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다음 사사를 누가 하면 좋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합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들고 지혜가 있고 주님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입니까? 묻을 생각 없이 인간적으로 그저 기능적으로 아버지 사무엘의 그 모습을 많이 본 아들들이 잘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아주 인간적인 판단이었죠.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사사로 세웠는데 그들이 사사 아니었을 때는 아주 똑똑하고, 예, 어쩜 요즘 같은 때면은 어, 그, 어, 그 아들들이 좋은 대학도 나오고 좋은 직장도 갖고 있어서 저렇게 똑똑하고 저렇게 잘 나가는 애들은 어, 잘생기까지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똑똑한 애들은 아마 목사해도 아마 선, 선교사를 해도 어디 갖다 놔도 잘할 거야 이런 생각들을 인간적인 눈으로 봤던 거죠. 그런데 이들을 세워놨더니 어떻게 했대요? 사사가 아닐 때는 자기 일들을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사가 돼서 하나님 앞에 갔더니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대요? 사람들을 판결하는 그런 직무도 사사가 갖고 있었는데 누가 잘못했는지 그걸 판결하는 업무에서 무슨 일을 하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판결하지 않고 뇌물을 받고 자기에게 돈을 더 많이 갖다 주는 사람이 옳다고 판결해주기 시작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판결을 굽게 했다 그랬어요. 이게요, 한두 번 그런 게 아니에요. 얼마나 자주, 얼마나 어, 드러나게 했, 했냐면 장로들이 이걸 다 알아챌 정도였어요. 그래서 장로들이요, 한두 번 보고 돌아온 게 아니에요. 너무 많이 눈에, 눈에 띄도록 보이니까요, 장로들이 규합해가지고 사무엘한테 왔어요. 아시죠? 요즘 소문 어떻게 났는지. 그리고서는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당신의 아들들이 도대체 사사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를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여러분, 어, 엘리 제사장 아시죠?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도 이 망난이었죠. 그런데 이 사무엘의 자식들은 그 정도로 악하진 않았어. 그런데 하나님을, 하나님의 눈길, 하나님의 손길, 그분의 마음을 고려치 않고 인간적으로 재물에 이끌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이제 백성들이요, 자기들의 판단, 자기들의 기준에 의해서 사사를 세웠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실패했어요. 이쯤 되면 이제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역시 이 사사하는 거, 즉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물었어야 했는데, 그리고 보내달라고 했어야 됐는데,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도 뭐 사무엘 뭐 그렇게 특별히 하는 일 없는 것 같은데, 그저 그거 잘 배워가지고 어, 따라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세웠던 것이 잘못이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께 사사를 보내달라고 해야 됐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더 나아갑니다. 어떻게 해달래요? 왕을 세워달래요. 아마요, 인간적인 기준에 아직 모자라고 기능적으로 덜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사 역할을 잘 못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번에는요, 정말 제대로 된 사람을 구해야 되겠다.
그들이 생각하는 왕은 그냥 왕이 아니었어요. 더 인간적인 기준이었어요. 하나님, 저 사무엘이요, 우리처럼 평상복 입고 나이 많은 늙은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저렇게 가지고 무슨 위험이 있겠어요? 다른 백성들이, 다른 나라 족속들이 우리 민족을 얼마나 쉽게 보겠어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게 얼마나 불안한 줄 알아요? 믿을 만한 구석을 좀 허락해 주세요. 그게 그 대안은 왕입니다. 자색옥을 입고요. 군병들한테 호의를 받고요. 신하들이 쫙 줄을 서 있고요. 겉보기에만 딱 보아도 아주 힘 있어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고 게다가 잘생기면 더 좋고요. 그 외적인 능력으로 아주 잘 준비된 왕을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리 마음이 평안해지겠습니다. 우리 마음이 믿을만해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민족도 다른 민족들에게 기죽지 않고 아마 더 강성한 나라가 될 거예요. 이렇게 마음을 먹었던 거죠. 여러분, 그랬더니요, 사무엘이 하나님께 이 이야기를 다 아뢰입니다. 그리고 화가 났어요. 사무엘은요, 자기 아들들을 사사 못되게 했다고 화가 난 게 아니에요. 인간적인 기준에 의해서 왕을 구한 것에 대해서 화가 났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이야기를 듣고 뭐라고 하셨어요, 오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 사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주셨어요. 보이지 않는 왕이셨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셨고 지켜주셨고 전쟁이 나면 대신 싸워주셨고 지혜를 주셨고 모든 위험한 일들을 미리 알려주셨고 심지어 구체적인 싸움 전략까지 가르쳐주시면서 승리하게 하신 분이에요. 그들에겐 부족함이 없었어요. 근데 그들에겐 그들은 지금 뭐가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럴듯한 강성해 보이는 다른 민족들도 두려워 떨만하고 아주 위험이 있는 그런 믿을만한 눈에 보이는 안정적인 그런 사람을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것은 사무엘 너를 버린 게 아니라 그들의 왕 역할을 하고 있는 나를 버린 것이다. 사무엘이요, 한 번 더 뜯어 말려요. 여러분, 왕 생기면 여러분 잘 몰라서 그렇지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알아요?
왕이 당신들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당신들은 그 왕의 종살이를 하게 되는 거예요. 당신의 딸들은 시종으로 보내야 되고 당신의 아들들은 군병으로 보내야 되고. 여러분, 왜 사서 고생하려고 그래요? 왜 있는 자유를 더 갖다 맡기고 종살이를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충분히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왕이셨지 않습니까? 이 얘기를요, 사무엘이요, 구구절절 조목조목 왕이 있게 되면 여러분의 논밭을 다 팔아 갖다 줘야 되고 여러분의 소산의 일부를 왕에게 다 바쳐야 되고 당신의 아들, 딸들은 왕의 종이 돼야 되고 이 얘기를 다 얘기하는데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얘기가 끝나기도 전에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다 하는지라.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 얘기하세요. 그래도 좋아요. 그래도 우린 왕이 있어야 되겠어요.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그들은 번지르르하게 보이는 위험 있는 왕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나라가 유지되고 안정되고 지속되는 거예요. 우리도요, 번지르르한 위험 있는 그런 왕이 있으면 우리도 더 안정되고 더 강성해지고 이 나라는 더 오랫동안 평화가 지속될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뭐라 그래요? 자기들의 싸움을 왕이 나가서 싸울 거래요. 이들은요, 아직도 그 모든 싸움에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시고 하나님의 싸움으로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셨던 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 우리도 이 어리석은 백성들처럼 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왕을 구한 적은 없는데요. 어, 이렇게 한 적은 없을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 제게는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만 왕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부족하고 주님의 은혜가 부족하고 주님과의 친밀함이 부족해서 요즘 고민입니다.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요. 삶 속에 어려움이 있고 위협이 있고 평화가 깨지고 그러면 무엇을 위해서 구하냐면 하나님, 제 눈에 더 믿을 만한 구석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제 삶 가운데 더 마음의 평화를 줄 만한, 더 믿을 만한 재물이 되었든 사람이 되었든 직장이 되었든 그 무언가가 없어가지고 제 삶이 이렇게 평안하지 못하고 그런 거예요. 믿을 만한 구석을 좀 더 주세요. 왕을 구하는 거예요.
내 인간적인 기준에 이러, 이러한 것들이 구비되고 준비되면 그때 내 마음에 평화가 오고 그 마음에 내 마음은 더 안정되고 더 강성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 제게도 믿을 만한 왕을 주세요. 세상 사람들은 더 많은 재물을 의지하고 살고 더 좋은 환경으로 인해서 안심하고 살고 있잖아요. 보험, 펜션, 장래성 있는 직장 이런 거 가지고 사람들은 더 안정적이게 살잖아요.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우리도 그 사람들 같이 위엄 있고 위대하고 안정적이고 믿을 만한 구석이 필요합니다 하고 주님께 구합니다. 여러분, 잘못 구하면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대신 믿을 만한 왕을 구하고 있는 것일 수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확실히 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데 나도 모르는 중에 나는 하나님 아닌 눈에 보이는 믿을 만한 왕을 달라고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말씀 제목을 왕을 모시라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셨고 이제 우리가 할 일은요, 왕을 모시는 일이에요. 자, 이제 왕을 어떻게 모셔야 되겠습니까? 네? 저를 구십 도로 하면 왕을 모신 일입니까? 예배하는 일도 중요해요. 말씀을 보는 일도 중요해요. 하나님을 존중하는 일도 중요해요. 그래 오늘 특별히 여러분에게 왕을 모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나의 사정을 왕께 아뢰는 것이다. 여러분, 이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했다면 사무엘이 더 이상 사사 역할을 못하게 됐을 때 그 사정을 곧바로 왕이신 하나님께 나가서 아뢰었어야 돼요. 우리 사정이 이러합니다. 이렇게 위급합니다. 이제 큰일 났습니다. 왕께서 방법을 주세요. 왕께서 그 다음을 해결해 주세요. 사사를 보내주시든지 누굴 지목하시든지. 그 다음에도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인간적인 왕을 구할 게 아니라 하나님하고 자기들의 사정을 아뢰어야 해요. 왕을 나의 왕으로, 하나님을 나의 진정한 왕으로 모시는 일은요, 아주 크고 대단한 데부터 시작하는 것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사정을 하나님 앞에, 왕이신 나의 주님 앞에 구체적으로 나아가 아뢰는 거예요.
그 아뢰는 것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만 나의 왕이시고 제 삶을 다스려 주실 수 있고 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다른 데 아뢰지 않고 주님 앞에 와서 내 사정을 다 아뢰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제 주님 손에 맡긴다는 거예요. 왕이신 그분께 처분을 맡긴다는 거예요. 주님을 내 삶의 왕으로 모셨는데 그분께 내 사정을 아뢰지 않아. 말씀드리지 않아요. 답답함을, 고통을, 고난을, 혼란스러움을, 이 방황을 주님께 아뢰지 않아요. 그리고 살 길을 모색하고 계산을 하기 시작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되는지를 추구하는 일, 그것이 쓸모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일로 곧장 나가는 것은 뭐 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왕을 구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의 사정을 아뢰입시다. 금요일 저녁 이 시간이 되면요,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금요일 아침이 되면 오늘 저녁에는 내가 왕이신 내 주님께 나아가서 내 사정을, 그동안 밀, 미뤄왔던 것들을 소상히 아뢰야지. 다 말씀드려야지. 속상한 것들, 마음 아팠던 것들, 불안한 것들, 고통스러운 것들 다 주님께 소상히 내 사정을 아뢰야지. 그리고 왕이신 그분께 처분을 해달라고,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주님께서 주님의 손에서 대안을 내달라고 말씀드려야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왕을 모시는 일, 그게 뭐 하는 거라고요? 나의 사정을 주님께 아뢰는 거예요. 오늘 이 저녁 우리의 사정을 주님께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특별히 유스 친구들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의 사정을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소상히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아뢰는 일, 이 일이 뭐 하는 거냐면 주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합니다. 주님을 나의 왕으로 삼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과 같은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하나님, 제 안에 이런 아픔이 있어요. 제 안에 이런 슬픔이 있어요. 제 안에 이런 답답함이 있어요. 그거 하나님께 소상히 다 아뢰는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의 가-, 부모님을 위해서 구해야 될지도 몰라요. 하나님, 저희 아빠가, 저희 엄마가 이런 사정, 이런 형편으로 인해 속도 상하고 마음도 아프고 불안해요. 그 사정을 대신 아뢰주는 거, 그거 기도해요. 여러분, 여기 친구들 옆에 있죠? 친구들의 사정들 여러분 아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내 친구, 그 친구의 사정을 대신 아뢰주는 거, 여러분 그 기도 시간이에요. 오늘 특별히 오늘 그런 우리의 사정을 주님께 아뢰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죠. 하나님, 오늘 이 저녁 우리를 부르셔서 왕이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사정을 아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셔서 성령님 우리 마음을 이끌어 주시는 대로 우리의 사정을 주님께 아뢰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